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서포터카드 삼십이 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삼십이 강 서른두 장이죠. 전부 다 여캐만 있습니다. 여자 캐릭터만 있죠. 저는 남자보다 여자를 좋아하라 합니다. 자, 그러면 서른두 장, 서른두 장 먼저 후보군을 먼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마아가씨, 피아나, 민지, 카틀레야, 카르네, 티비 리포터, 카렌의 신념, 카일리, 피아나의 결의, 카밀레의 반짝임, 난천의 패기, 미나의 대접, 릴리에, 관광객, 릴리에, 마리, 루티아, 회연, 마리, 규리, 마오, 수련, 세이버리, 채두, 풍란, 난천, 우리, 소니아, 루자미네, 사나, 야청, 오컬트 마니아. 자, 이렇게 서른두 장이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번 섞습니다. 자, 섞어서 이제 삼십이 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빡시게 섞으면 안 되겠죠. 자, 드디어 삼십이 강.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짠! 오, 카르네 대 카틀레야. 아, 제가 카르네는 좀 중성적인 이미지고 카틀레야는 좀 러시아적인 그런 이미지죠. 저는 카틀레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짠! 티비 리포터 대 카렌의 신념. 카렌의 신념은 좀 무섭게 생겼고 티비 리포터는 좀 중성적이게 생기는데 티비 리포터 하겠습니다. 자, 짠! 관광객 대 릴리에. 와, <laughs> 처음부터 완전 너무 빡시게 나왔는데요. 관광객 대 릴리에. 아, 저는 관광객이 참고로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너무 너무 이쁘게 잘 그린 것 같지 않아요? 아, 이, 처음부터 릴리에가 탈락을 합니다. 모자 릴리에. 안타깝습니다. 짠! 오, 릴리에 대 마리. 아, 이것도 거의 뭐 결승급인데.
저는 그래도 마리보다는 릴리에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죠? 릴리에. 자, 이번엔 릴리에. 짠! 카일리 대 피아나의 결의. 카일리의 좀 이렇게 모습이 좀 뚱, 우, 좀 우뚱하고, 또 피아나의 결의는 좀, 어, 좀 씩씩하죠. 저 피아나의 결의 하겠습니다. 카일리 미안해. 자, 짠! 자, 카밀레 반짝임대 난천의 패기. 아, 우리 난천 누나 나왔습니다. 카밀레 반짝임. 이 난천은 조금 나이가 든 난천 같긴 하지만 그래도 카밀레 반짝임보다는 난천 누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미나의 대접 대 피아나. 아, 역시 그래도 미나가 이쁘죠. 피아나보다는. 피아나 조금 이렇게 드라큘라처럼 생겨가지고 미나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미나. 짠! 민지 대 마, 마오. 아, 민지 대 마오. 이것도 조금 둘 다 이쁘긴 한데 그래도 마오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여자 캐릭터가 있다 보니까 이쁜 순서, 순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이쁜 사람이 그냥. 세이버리 대 수련. 아, 세이버리 대 수련. 아, 우리 세이버리 같은 경우는 조금 샤프한 이미지가 있고 수련은 조금 어린 이미지가 있는데, 어, 그래도 수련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 수련이. 자, 그 다음에 짠! 루티아 대 채두. 어우, 채두는 좀 강한 이미지고 루티아는 그냥 이쁩니다. 그죠? 저는 루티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티아 이쁘죠? 자, 짠! 회연 대 마리. 아, 진짜 이 마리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마리가 좀 이렇게 상, 상큼한 매력이 있는데 그 매력이 최대한 발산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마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규리 대 아로마아가씨. 규리는 좀 발랄한 이미지죠. 발랄하고 좀 어린 이미지고, 아로마아가씨는 그냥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아로마아가씨 엄청 좋아하거든요. 자, 아로마아가씨로 하겠습니다. 짠! 난천 누나 대 방순이 우리. 아, 이거도 참, 우리 난천 누나, 이거는 방순이가 너무 이뻐서, 보세요. 방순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방순이가 너무 이뻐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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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천 누나 미안해. 자, 그리고 짠! 소니아 대 루자미네. 루자미네는 좀 무섭게 생겼죠. 소니아는 이쁩니다. 그냥 좀 안경도 좀 세련되죠. 안경도 딱 껴가지고, 그죠? 가방도 딱 메고. 저는 소니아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짠! 사나 대 야청. 아, 사나, 야청. 아, 근데 야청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좀 얼굴이 좀 선탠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까마, 까매도 좀 이 건강미가 느껴지고, 사나는 너무 어린 이미지라서 저는 야청으로 하겠습니다. 사나보다 야청. 자, 그리고 마지막 풍란 대 오컬트 매니아. 오컬트 매니아는 좀 무섭게 생겼죠. 그죠? 좀 너무 무섭게 생겨서 얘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풍란이 어린 이미지고 이쁘죠? 그죠? 풍란으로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십육 강 열여섯 장의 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썼고 이제 팔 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뭘까요? 짠! 와, 마오 대 미나. 마오 대 미나. 아, 이거는 진짜 마오도 너무 이쁜데 미나도 너무 이쁘고, 저는 미나로 하겠습니다. 미나. 그래도 미나지. 자, 그리고 짠! 와, 루티아 대 수련. 아, 수련보다는 아무래도 루티아죠. 아무래도 루티아. 루티아 너무 이쁩니다. 루티아. 딱 윙크하고 있는 게 좀 저한테 윙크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루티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짠! 릴리에 대 티비 리포터. 아, 이거는 릴리에죠. 아무래도 릴리에 너무 이쁩니다. 이게 너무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릴리에. 티비 리포터보다는 릴리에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짠! 카틀리아 대 관광객. 아, 너무 카틀리아는 너무 센 상대를 만나는 것 같습니다. 관광객이 너무 이쁘죠. 카틀리아도 이쁘긴 한데 좀 러시아적인, 요즘 러시아 안 좋죠. 그래서 관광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짠! 피아나의 결의 대 난천. 아, 우리 난천 누나를 딱 보면 그 은하철도 구구에 나오는 그 메텔, 메텔 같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 난천 누나로 하겠습니다. 난천 누나 너무 이쁩니다. 난천. 짠! 풍란 대 야청. 야, 이것도 어렵다. 이게 지금 최고 어려운 것 같은데. 야청도 참 이쁜데, 아, 풍란도 너무 이쁘고. 그래도 저는 풍란으로 하겠습니다. 야청보다는 풍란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아로마아가씨 대 마리. 와, 진짜 어렵다.
하, 마리 대 아로마아가씨. 마리도 솔직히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아로마아가씨 하겠습니다. 아로마아가씨 얼굴 너무 이쁘게 잘 그렸지 않습니까? 웃는 모습이 천사 같습니다. 아로마아가씨. 자, 마지막 짠! 소니아 대 방순이, 우리 우리. 아, 이것도 어렵다. 소니아도 진짜 이쁜데, 너무 이쁜데, 그래도 방순이가 너무 귀엽죠. 방순이는 이쁘다기보다 좀 귀엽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팔 강. 팔 강. 야, 이제 팔 강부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팔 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루티아 대 관광객. 와, 자, 루티아 얼굴 한번 보시고, 관광객 얼굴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디, 어딥니까? 어떤 겁니까? 아, 저는 관광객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루티아도 너무 이쁜데. 미안해, 루티아. 자, 관광객. 짠! 난천 대 풍란. 와, 이것도 어렵다. 진짜. 난천 누나냐, 우리 풍란이냐. 아, 풍란으로 하겠습니다. 풍란. 얼굴도 너무 이쁘고 일러 자체가 너무 이쁩니다. 풍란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짠! 아로마아가씨 대 미나의 대접. 아, 이것도 어렵다. 미나 얼굴 한번 봐주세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미나, 아로마아가씨. 아, 아로마아가씨. 저는 아로마아가씨로 하겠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아로마아가씨 너무 카드를 좋아해서 아로마아가씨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팔 강의 마지막 짠! 와, 릴리에 대 방순이, 릴리에 대 우리. 우리가 귀엽냐? 릴리에가 예쁘냐? 저는 릴리에로 하겠습니다. 릴리에. 릴리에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방순이보다. 우리 미안해. 자, 드디어 이제 사 강. 사 강입니다. 자, 사 강. 짠. 짠. 풍란 대 릴리에. 아, 풍란 대 릴리에. 자, 풍란 대 릴리에. 아, 풍란도 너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우리 릴리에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로마아가씨 대 관광객. 아, <laughs> 하, 어렵다. 아로마 아가씨도 좋아하지만 제가 그래도 관광객으로 하겠습니다. 관광객 제가 너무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laughs> 너무 이쁘기도 하고 관광객으로 하겠습니다. 자, 결승이네요.
관광객 대 릴리에. 자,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관광객 대 릴리에. 그 여러분은 또 어떤 카드를, 제가 그 탈락시킨 카드 중에 어떤 카드들을 또 원하십니까? 어떤 카드가 더 이쁜 것 같습니까? 저는 일 등은 관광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 등은 관광객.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는, 서포터 카드는 관광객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여자 서포터 카드 서른두 장 삼십이 강 일 등은 관광객으로 밝혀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